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 요즘은 정말 어, 영상을 담으러 나가면은요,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요. 꽃들이 어, 예년에 비해서는 한 달도 더 빠르게 어, 이렇게 개화가 돼서 나오는 것 같아요. 정말 뭐 예쁜 꽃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첫 번째 제일 깜짝 놀란 거는요, 이 시즈앵초예요. 시즈앵초가 요렇게 요렇게 색감이 변해가잖아요. 이 시즈앵초를 보고 너무너무 놀랐답니다. 어, 꽃이 이렇게 만개되어서 나온 것도 놀랬지만 가격에 또 한번 놀랬어요. 어, 이게 이제 농사 짓는 농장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많은데 요번에 이렇게 꽃향기 야생화 사장님이 이렇게 아유 이걸 저렴하게 이렇게 잘 입고를 하셨더라고요. 어, 시즈앵초 기억나시죠? 비싼 가격에 분갈이 한 거요. 저도 그때 요 세 포기 갖고 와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었잖아요. 하나 이제 요렇게 <laughs> 꽃을 피우려고 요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세 개를 요렇게 합식해 놨잖아요. 정말 깜짝 놀랬답니다. 자, 벨라로즈, 벨레로즈 요것도 가격이 똑같아요. 세상에 이것도 이제 그때는 뭐 육천오백 원 거금이었잖아요. 자, 요런데 요것도 제가 한 포기 <laughs> 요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아이고 세상에. 저 요렇게 피고 있어요. 요거 벨레로즈 요 정도로 지금 요렇게 피고 있는데, 그때 가지고 왔고 또 작년에 키우던 게 또 하나 있었잖아요. 그때 요렇게 이제 합식을 했었잖아요. 그때 키우던 거하고 새로 가지고 온 거하고. 그래서 요렇게 지금 꽃이 올라오는데 하나는 굉장히 노랗게 저렇게 올라오는데, 요렇게 노랗게 올라오면서 색감이 요렇게 핑크로 요렇게 바꿔가는데요. 햇빛 양에 따라서 햇빛이 많으면 요게 핑크가 더 진하게 들어오고 요렇습니다. 노란 게 피면서 요렇게 해서 바뀌어가요. 세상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도 이렇게 놀라는데 꽃님들은 오죽하시겠습니까요? 그리고 랜디 있죠. <laughs> 제가 랜디가 있어요. 있는데 아, 이 랜디들을 요즘 이거 사셔가지고 그 저기 하시더라고요. 자, 랜디 작년에 키우던 랜디 여기 이렇게 있어요. <laughs> 꽃색은 똑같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나무가 불사하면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laughs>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꽃이 아직 안 피고 있어요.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안 피고 있는데 이 랜디를 많이 물어보시네요. 하우스님 이거 랜디요. 랜디 많이 사셨나 봐요. <laughs> 랜디 흙이 쩔어 있는데 이거 털고 분갈이 해야 되나요? 어찌해야 되나요? 이래서 제가 거기서 이거를 빼볼 수도 없고 분을 흙을 상태를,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하도 꽃도 이쁘고 해서 자, 요렇게 해서 가지고 왔는데 요거 오천 원짜리 있죠. 요거 주황색, 요거 주황랜디. 하, 요거는 저한테 없어요. 없어가지고 요 하나 가지고 왔어요. 요것도 이제 상태가 어떤가 보려고요. 밑에 흙이. 그래가지고서 요거 분을 옮겨주든지 아니면은 뭐 하든지 해야 되는데 분갈이는 안, 안 될 거예요. 근데 분을 옮겨줄 때 어느 정도 털어야 되는지 요거 한번 영상 올려도 봐 드릴게요. 아, 이거를 아, 빼보니까 쩔어 있어요. 이걸, 이게 꽃이 이제 이렇게 막 피는데 이걸 지금 털어야 될까요? 나중에 털어야 될까요? 아주 여러분께서 이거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제가 하나 가지고 왔어요. 요거 한번 영상 올려드릴게요. 조금 좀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이거 겹수선화요. 요게 수선화가요. 저도 지금 뭐 저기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요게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작년 여름에 또 많이 나눔도 해드리고 이래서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그 길이가 굉장히 길게 올라와요. 요런 수선화들이 보통 보면 이게 꽃대가 길게 쭉 올라가서 이렇게 피는데 요거는 미니랍니다. 미니. 미니여 갖고 꽃이 요렇게 나지막하게 요렇게 핀대요. 그래서 요것도 하형도 궁금하고 꽃은 뭐 요렇게 달고 나왔으니까 아마 비슷할 거예요. 그런데 어, 꽃 그 올라가는 그것도 좀 궁금하고 또 요거를 구매하시, 요즘 있잖아요. 구근들을 많이 구매하셨나 봐요. 제가 요즘 구근을 안 갖고 왔잖아요. 크로쿠스라든지 뭐 히아신스라든지 이런 거를 안 가지고 오니까 이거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하우스님 이거 몇 포트 샀는데요. 흙 다 털고 옮길까요? 어쩔까요? 그대로 키울까요? 꽃 보고 해줄까요? 이러더라고요. 이렇게 갖고 왔어요. 근데 여기서 꽃을 보셔도 돼요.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옮겨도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요걸 한 포트 가지고 왔으니까 분 옮겨주기 한번 해볼게요. 분갈이는 안 해요. 다 털고 안 하셔도 돼요. 이게 왜냐면 여름 잠자잖아요. 그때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분 안 털어도 되는데 또 요거 <laughs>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요. 남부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그러신 것 같아요. 하우스님 싹이 뾰록뾰록 올라오는데 이거 그냥 노지에 심어도 될까요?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노지에 심으면 조금 빨라요. 아무리 이게 월동이 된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저는 꽃을 보고 난 다음에 해주는 걸 추천을 할게요. 요거 그냥 가지고 계셨다가 나중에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막 추워서 감기 걸리지 않을까요? 제 생각입니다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이거는 하이트벨인데요. 지금 명찰을 안 달고 왔어요. 그래가지고서 어, 이게 지금 가격이 오천 원으로 제 기억에 되거든요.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오천 원 하고 물음표를 요렇게 해놨는데요.
노란 게 골든벨이 있잖아요. 어, 골든벨 저도 작년에 키우던 거 하고 저번에 또 궁금해 하셔가지고 요거 좀 포트를 갖다가 요렇게 합식을 해놨어요. 근데 아직 꽃은 안 올라오고 있어요. 요거는 작년에 키우던 거고 제가 요거는 새로 가지고 온 거네요. 요렇게 해서 요건 노란 꽃이 피는 건데요. 요거는 흰색이 피는 거랍니다. 화이트벨이라고 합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 화이트벨을 제가 못 봤어요. 올해 이렇게 봅니다요. 자, 꽃 한번 볼게요. 꽃은 요렇게 이제 하나를 요렇게 크게 확대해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어, 핀다고 보시면 돼요. 골든벨 수선화 요렇게 피는데 요거의 하얀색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런데 요즘 이 화이트벨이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못 봤어요. 올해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하도 궁금해서 제가 요걸 새 포트로 가지고 와봤어요. 꽃 그 하얀 피는 것도 좀 예쁘고 이게 수종이 좀 귀하다고 해요. 그래서 저거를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어, 요것도 이제 영상 올려드릴게요. 올려 이제 가지고 온 건 이제 올려드리죠. 그리고 제가 요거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키아네라 알바라는 건데요. 요거 이제 핑크라고 해서 요렇게 가지고 왔어요. 참 한 촉이죠. 이걸 검색을 해보니까 작년만 해도 이게 근 이만 원가량 했더라고요. 이렇게 만 이천 원에 해서 제가 아주 기절초풍을 하고 이게 이제 했는데, 아, 그래도 요거 이제 한 포기는 딸랑 신기는 그렇고 해서 자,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왔어요. 아주 극음이죠. 자, 다른 것도 뭐 몇만 원짜리도 있다 싶어 해서 한 포기 신기는 좀 그렇고 해서 이렇게 이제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키아네라 알바 이렇게도 되어 있고요. 키아넬라 알바 이렇게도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 한번 꽃 한번 볼게요. 아주 아주 신기한 게 많아가지고 제가 요번에 좀 가지고 왔죠. 꽃이 한번 제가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거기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요렇게 청초하게도 나오고 이 이름으로요. 요렇게 돼갖고 요 핑크가 약간 요렇게 섞여서 돼 있죠. 요렇게도 나오고요. 요것도 나와요. 근데 요건 노란 꽃이잖아요. 요렇게. 근데 요건 아닌 것 같아요. 핑크라고 한 거 보니까. 자, 요 꽃이 맞는 것 같아요. 요렇게 보면 핑크로 요렇게 들어가 있죠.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아까 보신 거 있죠. 요거 핑크 들어간 거 요 꽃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 꽃은 뭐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핑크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요렇게요. 자, 요것도 뭐 그 꽃이긴 한가 봐요. 근데 이제 찍는 카메라 그런 각도에서는 요렇게 이제 달라 보이겠죠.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미지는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제가 세 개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것도 이제 키우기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아이고, 그리고요, 요거 한번 보세요. 바비아나예요. 이게 바비아나가 이거보다 더 많아요. 수십 종 있더라고요, 꽃색이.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요렇게 제가 어, 검색을 해서 묶어봤어요. 요런데 어, 바비아나를 제가 구정천에 갔다가 이거 조금 더 갔다가 이제 한꺼번에 그 영상 올려드릴게요 이랬더니 바비아나를 구매하시고 <laughs> 하우스님 바비아나 <laughs> 언제 분갈이 하실 거예요? 기다리고 있어요. 이러시는 분이 몇 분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지난주에 이걸 가지고 온다는 게 제가 깜빡하고 그냥 왔어요. 그래서 요번에 이렇게 이만 원어치를 갖고 왔어요. 요런, 요런 식으로 이제 갖고 왔으니까요. 제가 영상 요거 빨리 올려드릴게요. 저번에 가지고 온 거하고 한꺼번에 해서 이렇게 빨리 올려드릴게요. <laughs> 요거 제일 먼저 올려드릴게요. 아유, 죄송해요. 이걸 가져온다는 게 깜빡하고 왔어요. 제가. 저도 이렇게 깜빡깜빡 한답니다요. 자, 요렇게 해서, 어, 가지고 왔고요. 꽃이 좀 많지요. 많은데 오늘은 간단하게 어, 그냥, 아, 요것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어머야, 요거 잊어버릴 뻔했네요. 요거에 뭐냐면요, 카랑코에 코랄벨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게 가격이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런데 요게 작년에만 해도 아, 이게 가격이 훌쩍 높았대요. 근데 요렇게 생겨서 진짜 뭐 이게 뭐 볼품도 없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꽃 한번 검색해 보시면 꽃이 너무 예쁘게 피죠. 여기 끝에가 조롱조롱 조롱조롱 요렇게 매달리는 게 엔젤 카랑코에처럼 꽃이 고르게 핀대요. 잎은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작년에는 너무 비싸가지고 요 꽃향기 사장님은 이거를 엄두를 못 냈고요. 올해는 가가지고 이거를 저렴하게 달라고 졸랐답니다. 그런데 이게 물량도 없대요. 딱 그거 한 판 이십 개 들어왔어요. 그 이십 개 들어온 거 중에 제가 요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아유, 굉장히 죄송스럽더라고요. 그 저기에도 물량도 없거니와 가격도 비싸가지고 이랬는데 요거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들어온 가격이라고 해요. 꽃 한번 검색해서 한번 볼게요. 자, 꽃은 요렇게 피는데요. 넝쿨 카랑코에라고 이렇게 보시면 쉽게 이해하지 않을까 싶어요. 행인 화분에 키우든지 아니면 긴 농분에다가 이렇게 키우면 넝쿨이 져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꽃이 피는데 꽃은 엔젤 카랑코에랑 이렇게 똑같이 피죠. 근데 꽃색이요, 요렇게 약간 핑크핑크한 것도 있고요. 이런 색도 있어요. <laughs> 어, 검색을 해보니까 근데 요런 색이 있더라고요. 자, 요거 빨간색 요거라고 해요.
자, 간단하게요. 어, 저거 요거 저기 뭐야 요거 한번 옮겨 볼게요. 겹미니 수선화. 어, 요거에다가 한번 옮겨 볼게요. 요거 벨, 요거 요 종 있죠? 거꾸로 하면 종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다리가 떨어져서 제가 요거 그냥 얻어왔는데 다리를 붙였는데요. 너무 감쪽같이 붙여져 갖고 여기네요. 요렇게 떨어졌잖아요. 순간 접착제로 이렇게 딱 붙이면 돼요. 한 군데로 이래서 딱 눌러 놓으면 감쪽같이 붙습니다. 다리 떨어진 거 토동이 다육에서 <laughs> 제가 요거 <laughs> 가지고 주셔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붙여 쓴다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밑에 란석으로 배수층을 좀 많이 깔았어요. 그리고 재활용 씁니다요. 요거 재활용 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쓸 텐데요. 자, 한번 뽑아 볼게요. 이분에서 그대로 보셔도 돼요. 자, 한번 이렇게 뽑아서 굉장히 또 이게 또 저기 하신가 봐요. 흙을 다 털을까요 하시는데, 아이고 화분에 조금 좀 있었나 봐요. 뿌리가 조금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자, 이렇게 탁탁탁 치면 나와요. <laughs> 자, 풀분도 이것도 굉장히 비싼 풀분입니다. 요 풀분은요. 또 이렇게 생긴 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뿌리가 이게 너무 이쁘게 잘 나왔죠? 꽉 차져서 이걸 굳이 떨, 털 필요는 없고요. 화분이 맞는다고 하시면 요렇게 해서 장착하시면 돼요. 근데 요 화분이 조금 작아 보이네요. 제가 보기에는. 자, 요럴 경우에 조금만 좀 흙을 덜어내야죠. 흙을 조금 덜어냈어요. 여기 밑에가 조금 좁은 거라 화분이 조금 좀 잘 맞지는 않아요. 근데 요렇게 적당한 화분으로 잘 골라서 요렇게 입주를 시켜 보세요. 이걸 다 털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꽃을 다 보시고 난 다음에 나중에 여름에 여름잠 자잖아요. 그 여름잠을 잘 때 얘를 다 뽑아서 말렸다가 가을에 다시 심어 주셔야 돼요. 그렇게 심어 가지고는 어 이제 내년에 있죠. 꽃 다 보고는 그냥 일 년 정도는 분갈이 안 하시고 그냥 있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갑니다. 어떤 분은 하우스님 지금 이렇게 털고 이렇게 다 하지 왜 그때 가서 또 이렇게 하라고 하십니까? 이렇게 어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걸 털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꽃을 튼튼하게 못 봐요. 실하게. 개화 기간이 짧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꽃을 조금 좀 오래 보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수선화들은 보통 한 달을 못 봐요, 꽃을. 근데 건드려 놓으면 더 못 봐요. 그렇기 때문에 요대로 해서 그냥 이렇게 옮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옮겨 가지고 충분히 여기서 이제 꽃을 보시고 난 다음에 여름에 있죠. 잠잘 때 터시면 돼요. 이 흙이 그때까지 이게 충분합니다요. 뿌리도 그렇게 너무 예쁘게 잘 나왔잖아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일단 꽃을 보세요. 이게 꽃이 이렇게 몽오리가 안 젖으면 탈탈 털고 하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조금 늦은 감이 있어요. 흙을 털기에는. 그래서 요렇게 하셔서 그냥 분만 옮겨서 요런 식으로 옮겨 가지고 꽃을 보시고 난 다음에 여름에 있죠. 캐서 말릴 때까지 그냥 요렇게 해서 꽃을 보세요. 그 화분 그대로 꽃을 보셔도 되고요. 요렇게 분 옮겨주기를 하셔도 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옮겨주실 때는 이 국은 다 덜어나게 이렇게 하셔도 돼요. 건드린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쵸? 자, 요렇게 됐어요. 요렇게 되면 어 흙을 뭐 털어 가지고 뭐 이거 한 것도 없고 뿌리를 이렇게 다친 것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올라오고 있죠. 이런데 영양제 몇 알 올려주셔도 돼요. 어, 영양제를요. 어, 요렇게 꽃이 필 때는 색깔 발현이 잘 되고 요렇게 하는 데는 아이비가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렇게 아이비를 요렇게 올려놔요. 요렇게 하면은 한 세 알 정도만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그냥 요렇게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는데 오스모코트 올려놔도 돼요. 오스모코트도 좋은 겁니다. 쌩쌩불 올려놓으셔도 되고. 그런데 여기에다가 그거 올려놓으신다고 하신 분 계셨어요. 저기 그 수용성 있죠. 어, 아이언코트 그걸 같이 올려놔도 될까요? 이러시는데 될 수 있으면은 오래 가는 것만 올려놓으시고 아이언코트는 물에다가 미리 희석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잘 녹아요. 그런데 잘 녹는데 그게 약간 보호 코팅망으로 살짝 쌓여져 있어요. 그래갖고 안 녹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마 녹았을 거예요. 잘 한번 살펴보세요. 근데 그거는 물로 녹여서 주세요. 여기다 한꺼번에 해놓으면은 물이 이렇게 축축하게 젖어 있잖아요. 아이언코트는 빨리 녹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요. 비료가요. 영양제가. 그러면 얘가 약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사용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자, 요렇게 하셔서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시기 바랄게요. 이렇게 해서요, 꽃향기 야생화에서 가지고 온 아이들 이렇게 언박싱 한번 해봤습니다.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시고요. 제가 분갈이 영상 올려드리는 거는 뭐 신속하게 빨리빨리 올려드리겠습니다요. 혹시 기다리는 거 있으시면 <laughs> 댓글에 달아주세요. 아우, 저도 요즘 너무 꽃이 많아갖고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막 올린다고 열심히 올리고는 있는데요. 조금 그렇습니다요. <laughs> 댓글에 달아주세요.